정부의 개별 소비세 인하 발표 후 자동차 업계 일선 대리점에서는 관련된 문의가 늘어난 반면 계약을 취소하는 등 차량 구매를 미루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가격 할인에 나설 것이란 기대감 때문인데요. 실제 국내 완성차 업체 다섯 곳 중 네 곳이 다음 달 차값을 내릴 전망입니다. 정훈규 기자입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들이 다음 달 대대적인 추가 차값 할인에 나설 전망입니다. 이틀 전 정부가 소비 활성화를 위해 개별 소비세율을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인하한 이후 국내 완성차 업체 다섯 곳 중 네 곳이 회사 차원의 추가 할인을 확정 또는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우선 현대기아차는 어제부터 개별 소비세 인하분을 소비자 가격에 반영하고 내수경기 활성화에 부응하기 위해 회사 차원에서 별도의 고객 혜택 방안을 마련 중입니다. 현대기아차는 할인폭 등 구체적인 내용이 확정되는 대로 구월 판매 조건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하반기 들어 임팔라와 스파크 등 신차를 대거 투입한 한국지엠은 이번 개별 소비세 인하를 판매 활성화의 기회로 적극 활용할 방침입니다. 한국지엠은 올해 들어 최대 백육십만 원의 가격 할인과 마이너스 할부 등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해왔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경쟁사들이 기존보다 한 발 더 나간 프로모션을 진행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선제적 대응을 위해 추가 할인 등을 검토해 다음 달 공개할 계획입니다. 한국지엠은 또 다음 달에는 추석이 끼어 있는 만큼 모멘텀을 이어가기 위해 시월 대대적인 할인 행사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의 인기에 힘입어 올 들어 칠월까지 내수시장에서 지난해 대비 삼십육 점 육 퍼센트의 판매 신장을 이룬 쌍용자동차도 추가 할인을 확정했습니다. 다만 무이자 할부와 할인폭 등 구체적인 내용은 검토 중으로 구월 판매 조건에 맞춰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들 사사와 달리 르노 삼성은 가격 할인 경쟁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추가 할인에 대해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서부터 시작된 그, 그 가격 할인 경쟁이 지금 우리 그 국산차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시장의 가격 구조가 상당히 흔들리는 정도까지 되고.
다만 박동훈 르노 삼성 부사장은 정부가 시기적절하게 내수 경기 부양을 위한 정책을 내놓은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훈규입니다.